면허 취소가 취소된다고? 자, 무슨 일일까요? 아파트 단지 주차장에서 이 술에 취한 상태로 운전을 하던 남성이 경찰에 적발됐습니다. 당연히 해당 남성은 음주운전으로 음주 이 운전면허가 취소가 됐는데 여기에 대해서 반발 소송을 걸었습니다. 자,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, 장은지 변호사님?
면허 취소 처분을 취소했습니다.
아, 술 먹고 운전했는데도 취소됐단 말입니까?
그렇죠. 일단 우리나라 법에서 음주운전상의 또 면허 취소는 도로교통법이 적용이 되는데요.
네.
결국 도로교통법상 음주운전은 도로에서 행해져야 됩니다. 그런데 도로교통법상 도로라는 것이 불특정 다수가 통행할 수 있도록 공개되어 있는 장소를 이야기하고 이곳에서 운전을 해야만 음주운전상 면허 취소가 될 수 있다라는 것이 대법원 판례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.
음.
그런데 이 부분을 좀 구별해서 볼 필요가 있습니다.
네.
그러니까 면허 취소라고 하는 행정처분과 그리고 우리가 음주운전하면 당연히 형사처벌을 받게 되잖아요. 이 부분을 좀 구별해야 될 것 같은데 사실상 도로라는 부분이 사실 공개된 부분이어야 한다라는 부분 때문에 예전에는 아파트 주차장, 그러니까 비공개되어 있거나 조금 분리되어 있는 아파트 주차장에서는 음주운전을 했을 때 형사처벌이 되지 않았던 적도 있었습니다.
네. 아하.
근데 그 부분은 법이 개정이 되어서 아파트 주차장에서 음주운전해도 형사처벌은 받도록 개정이 되어 있었는데요.
네.
지금 문제가 되는 건 형사처벌이 아닌 행정처분, 그러니까 면허가 취소되는 그 부분을 문제 삼은 것인데 이 행정처분의 면허 취소 같은 경우에는 대법원이 아파트 주차장처럼 이제 구별되어 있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도로로 볼 수가 없어서 결국 음주운전이 아니고 면허 취소가 될 수 없다라고 판결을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앞으로 입법으로 개정을 해야 된다라는 논란이 저는 나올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
어. 자, 조응천 의원님, 이거 좀 논란되지 않겠습니까?
네.
술을 마셨는데 <clears throat> 벌금형은 처해지면서 면허는 취소 안 된다라는 부분 어떻게 보셨습니까?
저희 때는 음주운전 형사처벌도 못했어요.
어, 그럼
예, 그러다가 어쨌든 바뀌어가지고 지금 저 형사처벌을 할 수 있게 예, 그렇게 바뀐 건데, 어, 도로교통법상의 도로에 대해서 그걸 뭐 판례가 바뀌거나 또 예를 들어 <clears throat> 그 단지 내에서 운전하다가 음주운전하다가 정말 민식이처럼 큰 사회적 이목이 집중되는 그런 대형 사고가 발생되고 하면은 그때 아마 아, 과연 이게 맞냐라고 해서 법이 바뀌지 않을까 싶습니다.
지금 그렇죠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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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후 약방문. 음. 그전에는 바뀔 가능성 없어 보이십니까?
네네네.
<laughs> 자, 어쨌든 지금 여러 조건들이 붙긴 했습니다만 어, 뭐 경비원이 있어야 하고 그리고 외부인들이 출입하기 힘든 구조. 어, 그러니까 요즘 뭐 보통 얘기하면 이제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에 차단막이 있고 지키는 사람이 있고 외부인이 못 들어가는 그 아파트 주차장의 경우에 한해서는 도로가 아니기 때문에 음주운전 면허가 취소되지 않는다라는 대법원의 판결이 나왔다는 부분 한번 알려드렸습니다. 그렇다고 해서 음주운전을 하라는 얘기는 절대 아닙니다. 잘 생각하시길 바라겠습니다.